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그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거룩을 갈망하는 자여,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십시오. 마음의 의심을 물리치십시오. 세상사를 다루는 책보다 영성이 깊은 글을 많이 읽으십시오. 불필요한 말을 삼가고 바람처럼 떠도는 소문에 귀를 기울이지 마십시오. 그러면 묵상을 위한 충분한 시간을 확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집에 가만히 있는 것이 밖에서 완벽하게 보호받는 것보다 쉬운 것처럼 말을 적게 하려고 애쓰는 것보다 완전히 침묵하는 것이 오히려 쉽습니다. 이제 말의 불씨를 꺼뜨리고 묵상의 불씨를 살리십시오. 성도님들, 빈 수레가 요란하다라는 속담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제가 밖에서 물건을 나를 때 혹은 집 밖으로 쓰레기를 버리러 나갈 때 사용하는 작은 손수레가 있습니다. 바퀴 달린 카트 많이들 쓰시죠? 그런데 그게 플라스틱으로 된 가벼운 재질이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바퀴가 땅에 끌릴 때 굉장히 요란한 소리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특별히 밤 같은 경우에는 주변에 소리가 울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손으로 들고 들어와야 할 때가 꽤 있었습니다. 그러면 언제 그 소리가 작아지는지 혹시 아시나요? 그 카트 안에 물건을 채울 때, 무거운 물건일수록 끌리는 소리가 적어지고 부드러워지더라고요. 그 카트를 보면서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 이 빈 카트는 꼭 내 마음과 같구나. 내 마음 속에 아무것도 없을 때, 아무것도 가득 채운 것이 없을 때 우리들은 입으로 또 일상의 모든 분주함 속에 요란한 소리가 납니다. 나도 모르게 말이 많아지고요. 부정적인 말을 하게 되고 공격적인 말이 나옵니다.
가볍게 행동하게 됩니다. 또 남들의 큰 소리에 쉽게 귀가 열리게 되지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가벼운 가십거리에 이 사람이 이야기하면 이쪽으로, 저 이야기를 하면 저쪽으로 마음과 신경이 쏠리는 저를 보게 됩니다. 아, 지금 내 마음은 텅 빈 카트처럼 텅 비어 있구나. 내 속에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이 무겁게 자리 잡지를 못했구나. 그래서 우리는 가장 먼저 덜컹거리는 수레처럼 큰 소리가 요란하게 나는 나의 말과 나의 삶을 볼 때 입조심해야지, 말을 줄여야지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근본으로 돌아가서 내 마음을 먼저 채워야지, 내 마음 속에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더 사모해야지, 그런 생각을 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들의 마음을 무겁게 채우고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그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내 마음을 무겁게 채우고 또 우리 귀한 동역자들과 나누는 사랑의 교제, 그 감동과 감사로 우리들의 마음을 채울 때 덜컥거렸던 그 요란한 소리들은 어느새 작아지고 부드럽게 아주 좋은 소리들만, 그런 이야기들만 우리 삶 가운데 남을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월요일이면 특히 더 분주하시지요. 마음 가운데 여러 가지 신경 쓰실 것들이 많으시지요. 우리 그럴 때 더욱더 무겁게 내 마음의 중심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워서 덜컹거리는 소리 나지 않는 묵직하고 평안하고 하나님과의 임재 가운데 머물 수 있는 오늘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스스로를 가만히 돌아볼 때 왜 이렇게 말과 행동이 가볍게 느껴지는지 모르겠습니다. 너무 많은 말을 했구나, 이런 실수를 했구나 자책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주님, 저희 마음이 하나님의 은혜로 무겁게 채워져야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과 행동이 자연스럽게 제어될 때까지 묵직하게 말씀으로 채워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특별히 이제 한 주가 새롭게 시작되는 월요일, 분주하고 이러저러한 사람들을 많이 만나야 할 때 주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는 우리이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저희는 연약하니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의 사랑으로, 은혜로, 말씀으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주님의 함께하심, 동행하심을 간절히 소원하옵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